생각해보면 동물들 세상에 비행기가 있는 것도 아니고 서로 아주 멀리 사는 동물들끼린 영원히 만날 일이 없다. 그러니까 호랑이는 평생 상어를 볼 일 없고 상어는 평생 호랑이를 볼 일이 없다는 건데, 만약 서로 절대 만날 일 없는 동물들이 태어나서 처음으로 만나게 된다면? 이건 거의 뭐 인간이 외계인을 처음 봤을 때의 충격 아닐까? 그래서 오늘은 서로 처음 만나는 동물들의 충격적인 리액션을 모아봤다. 딱 집중! 원숭이들은 일반적으로 숲이나 산속에서 산다고 한다. 나무를 잘 타는 특유의 능력을 살려 나무 위에서 서식하는 게 보통이라는데, 그런 원숭이들이 평생 볼 수 없는 동물이 있다면 그건 바로 물속에 사는 동물일 거다. 하긴 잘 생각해보면 나도 원숭이랑 물고기가 같이 있는 장면은 별로 본 적 없었던 것 같다. 하지만 대체 어떤 사연인지는 모르겠지만 여기 태어나서 처음으로 물속에 사는 동물을 만난 원숭이들이 있다. 원숭이 떼에게 둘러싸인 초라한 개의 모습. 개는 겁을 먹은 것 같은데 원숭이들은 아주 신이 난 것 같다. 거의 해부해버릴 기세로 만져도 보고 찔러도 보는데 개를 처음 보는 원숭이들의 눈에는 녀석이 대체 어떻게 보였을까? 거의 에일리언처럼 보이지 않았을까? 하지만 원숭이들 중에도 평범한 개를 아무리 봐도 신기해하지 않는 녀석들이 있단다. 그 주인공은 바로 코주부 원숭이. 툭 튀어나온 코가 인상적인 이 녀석들은 다른 원숭이들과 결정적으로 다른 점이 있다. 산이나 숲이 아닌 물가 근처에서도 살 수 있다는 점. 그래서 수영도 아주 잘한다고 하는데 심지어 발에 물갈퀴가 달려있을 정도라고. 게다가 마카크 원숭이라는 원숭이들도 바다 근처에서 무리를 지어서 살아가는데 역시나 수영을 잘하기 때문에 바다에 잠수한 뒤 해산물을 사냥해 먹기도 한단다. 다 똑같은 줄로만 알았던 원숭이들도 알고 보면 이렇게나 다르다. 마치 우리 인간들처럼 말이다. 그래도 여전히 호랑이와 상어가 영원히 만날 일이 없다는 건 팩트다. 그러나 이 세상에 딱 한 곳, 이 둘이 만날 수 있는 장소가 있다는데 그곳은 바로 동물원. 여기선 온갖 동물들을 죄다 모아놓은 탓에 평생 만날 일 없는 동물들이 우연히 서로를 만날 때가 있다. 예를 들면 여기 물개랑 도마뱀처럼 말이다.
물개는 도마뱀이 어찌나 신기한지 차마 눈을 떼지 못하는 모습이다. 반면 도마뱀은 의외로 평온한 모습인데 이 정도면 도마뱀이 혹시 옛날에 어디선가 물개를 만난 적이 있었나 싶을 정도다. 근데 실제로 어떤 도마뱀들은 땅이 아니라 물 속에서 살아간다는 사실. 특히 바다 이구아나라는 도마뱀은 강이나 호수 같은 민물이 아니라 바다 근처에서 서식하는 종이다. 바다 이구아나는 전 세계 중 단 한 곳, 갈라파고스에서만 살고 있는 도마뱀인데 독특한 동물이 많기로 유명한 갈라파고스답게 이 녀석도 도마뱀 주제에 바다에서 살아가는 독특함을 보여주는 거다. 그러니 혹시 이 녀석이 바다 이구아나라면 실제로 물개를 만났을 가능성도 있기는 하지만 적어도 이 녀석은 바다 이구아나가 아니라 평범한 도마뱀이 확실해 보인다. 그래도 전혀 반응이 없는 걸 보니 그냥 물개한테 관심이 없었나 보다. 다음으로 아르마딜로가 물개를 만난 장면도 있다. 딱딱한 등껍질로 유명한 아르마딜로는 주로 남미나 미국 등지 아메리카 대륙에 살고 있는 동물이라는데 대륙에 살고 있으니 바다에 사는 물개는 난생 처음 봤을 거다. 하지만 이번에도 아르마딜로는 신경도 안 쓰지만 물개 혼자 난리가 난 모습이다. 물개라는 동물은 사는 곳만 바다일 뿐 알고 보면 육지에 사는 개들처럼 활발한 동물이라는 말이 있다. 도마뱀과 아르마딜로를 만나고 신이 난 물개를 보면 그 속설이 사실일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든다. 동물원에는 온갖 동물이 있어서 그런지 이렇게 듣도 보도 못한 장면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질 수 있는 것 같은데, 그러나 가끔 정말로 우연히 마주친 바다 생물과 육지 생물도 있다. 여기 한 부둣가에서 문어를 만나버린 길고양이처럼 말이다. 태어나서 처음 문어를 본 고양이는 잔뜩 긴장한 모습인데 그것도 잠시 본능을 이길 수 없었는지 긴장을 뚫고 문어를 한입 뜯어먹는다. 문어가 바다로 들어갈 때까지 집요하게 물고 늘어지는 걸 보면 역시 고양이들에게는 사냥꾼의 피가 흐르고 있나 보다. 문어도 나름 바닷속에서는 상어를 이길 만큼 강력한 생물인데 이 문어 자존심 엄청 상했을 듯. 아무튼 동물들은 순수해서 그런지 리액션이 이렇게나 좋다. 만약 그런 동물이 로봇을 만난다면 대체 어떤 리액션을 보여줄까? 여기 평생을 동물원에서 살아온 치타에게 사족보행 로봇을 보여주는 사람들이 있다. 치타는 로봇을 보자 아주 깜짝 놀라버리고 마는데 자연 속에서는 나름 빠른 속도로 유명한 포식자인 치타지만 생전 처음 보는 로봇 앞에서는 육식동물 치타가 아니라 겁먹은 동네 길고양이가 되어버린다.
녀석이 만난 이 로봇은 실제로 치타를 본떠 만들었기 때문에 이름이 치타라고 하는데, 그럼 이 장면은 진짜 치타가 로봇 치타한테 패배해버린 그런 아이러니한 순간이라고 볼 수 있겠다. 하지만 여기 같은 로봇을 마주친 강아지가 있었으니 체급 차이도 나는데 이 녀석은 절대 도망가지 않고 뚝심있게 짖어대기 시작한다. 이걸 보면 가오라는 건 정말 덩치와 아무 상관이 없는 것 같다. 그리고 가끔 어떤 로봇 중에선 동물과 정말 똑같이 생긴 녀석들이 있다. 이 녀석이나 이 녀석, 그리고 이 녀석처럼 말이다. 이 리얼한 로봇들의 정체는 동물의 생생한 모습을 촬영하기 위해 만들어진 연구용 로봇이라고 한다. 동물들 사이에 자연스럽게 숨어야 하는 스파이 로봇이라서 당연히 동물과 똑같은 모습으로 만든다고. 우리 눈엔 좀 어색할 수도 있지만 대부분의 동물들은 이 로봇을 보고 아주 자연스러운 반응을 보인다는 사실. 그런데 문제는 그 효과가 너무 좋아서 어떤 동물들은 진짜로 이 로봇을 보고 자기 가족이나 친구, 동족이라고 착각해버리고 만다는 사실. 특히 어떤 녀석들은 로봇이 무슨 자기 새끼라도 된 것 마냥 매일매일 졸졸 따라다니면서 지극정성으로 보살피고는 한단다. 실험이 끝나면 연구진은 어쩔 수 없이 이 로봇을 회수해 가는데, 그럴 땐 갑자기 새끼를 빼앗겨버린 동물들이 진심으로 슬퍼하는 모습을 볼 수 있다고 한다. 생전 처음 보는 로봇도 자기 새끼처럼 아껴주는 동물. 이 정도 인성이면 동물이 정말 인간보다 나은 게 아닐까 싶다. 우리 집 강아지 뽀삐는 이 세상의 동물이라곤 인간이랑 강아지밖에 없는 줄 알 거다. 태어나서 다른 동물을 한 번도 본 적 없거든. 그런 뽀삐가 도마뱀이나 아르마딜로를 만나면 대체 무슨 반응을 보일지, 너 죽고 나 죽자고 달려들지는 않을까 모르겠다. 아무튼 오늘도 끝까지 봐줘서 고맙고 내일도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만나자고. 마, 이게 바로 산타 아이가.